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좀 힘드시겠지만, 힘드시겠지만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 주가는 계속 멜롱이지만 계속 많이 끝까지 영원히 멜롱은 없습니다. 여러분 멜롱이 깊을수록 예, 또 밝은 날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항상 한쪽 방향으로 영원히 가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주가 상황은 이렇지만 삼성전자의 지금 경쟁력, 내부 상황은 지금 급박하게 아주 멋지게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요 소식 좀 전달을 드릴게요. 자, 반도체 초격차 가속화, 삼성 최선단 십이 나노급 디디알 파이브 디램 최초 개발. 자, 이 뉴스만 보면 아니 뭐 십이 나노급 디램 최초 개발, 뭐 항상 최초 개발했던 거잖아. 뭐 삼성전자가 뭐 원래 잘하잖아. 이렇게 단순하게 넘어갈 수 있는데, 제가 이런 비슷한 소식은 웬만하면 여러분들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소식은 제가 잘 안 전해요. 왜냐? 많으니까. 이때까지도 뭐 최초 개발 워낙 뉴스가 많으니까. 그런데 이번 내용은 여러분들께 제가 조금 더, 사실 요 뉴스 내용은 별게 없어요. 뉴스 내용은 뭐 뉴스 내용도 제가 살짝 소개를 드리겠지만 그 뒤에 있는 예, 숨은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께 좀 이, 이 뉴스와 관련돼서는 좀 전달을 해 드리는 게 맞다. 그리고 이 뉴스는 제가 봤을 때, 어, 삼성전자가 어떤 큰 변, 변환점에 있는, 디램에 있어서는 획기적인 변환점에 있는 지금 그 어떤 전환점에 와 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좀 해드릴게요. 일단, 어, 기본적인 내용은요. 음, 삼성전자가 업계 최선단인 예, 십이 나노급 디램을 최초로 개발을 한 거예요. 어, 작년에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십사 나노 디램을 내놓은 지 일 년 만에 내놓은 겁니다. 일 년 만에 내놓은 건데, 어, 이게 어, 십이 나노급 디램은, 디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오 세대 십 나노 공정에 해당되는 제품입니다. 뭐 그냥 아이고 뭐 또 십이 나노급이라면서 또 십 나노 공정이래. 그, 그 정도로 그냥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 돼요. 자, 이전 세대보다 회로 선폭이 좁아지면서 웨이퍼 집적도가 올라갔죠. 웨이퍼 한 장당 어, 생산할 수 있는 디램이 늘었다는 의미인데, 이전 세대와 비교해서 생산성이 한 이십 퍼센트 향상이 됐고요. 일 년 전보다 소비 전력은 이전 공정 대비 이십삼 퍼센트 상당히 개선이 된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지금부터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께서 아셔야 될 게, 그동안 파운드리에만 이유브이 장비로 반도체 생산이 이루어졌다면 이제는 디램 시장에서도 이유브이를 이용한 개발과 양산이 지금 이제 한 단계 더 레벨이 up되는 상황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소식을 전달을 좀 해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서버라든지 모바일이라든지 지금 업계에서는 업계의 고객사의 니즈는 애플도 마찬가지고 퀄컴도 그렇고 모든 서버나 스마트폰 업체들은 더 작고 고성능의 디램을 계속해서 원하고 있어요. 더 작고 고성능, 그러니까 소비 전력을 더 적게 먹고 성능이 더 좋은 걸 원하고 있는데 이유브이를 이용한다면 기존의 공정보다 짧은 시간 안에 이 니즈에 맞는 생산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 디램 생산에서 주로 쓰이는 공정은 불화아르, 아, 불화아르곤 공정이에요. 어, 참고로 어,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불화아르곤 공정을 쓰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제 많이 넘어가고 있고, 이제 하이닉스도 넘어, 물론 넘어갔죠. 넘어갔는데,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자, 삼성전자가 이 디램의 이유브이 공정을 들어가는 데 있어서 이유브이 어떤 장비 대수라든지 앞으로의, 지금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장비를 확보할 수 있는 역량, 발주량 이런 걸 봤을 때 압도적으로 높다. 이게 포인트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불화아르곤 공정은 patterning, 회로를 그리는 거죠. 이, 여기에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러나 이유브이를 이용한다면 이러한 과정을 줄여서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가 있어요. 또한 이유브이가 없이는 이 십 나노 미만의 미세 공정이 현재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물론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한데 그만큼 수율도 안 좋아지고 patterning도 많아지죠. 그래서 사실상 어, 이 디램을 위해, 차세대 디램을 위해서는 이유브이가 상당히 필수적이다. 그런데 지금 경쟁사들은 뭐도 없다? 예, 돈도 없다. 지금 예, 그렇게 힘든 상황인데 삼성전자는 지금 이제 치고 나가고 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냥 우리가 요 뉴스에서는 그런 내용이 없고 그냥 삼성전자에서 전달해준 그냥 뉴스 보도자료만 그대로 예, 해가지고 뭐 십이 나노급 뭐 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뭐 디디알 파이브 디램을 개발했다. 이게 다예요. 나, 다른 내용이 없어요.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자, 그리고 디램은요, 이 회로 선폭이 좁아질수록 이 웨이퍼당 생산성이 상당히 개선이 돼요. 그래서 이유브이는 이 같은 미세 공정에 상당히 적합하죠. 그래서 기존 공정에 쓰이는 불화아르곤보다 빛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그만큼 예, 이게 상당히 이유브이가 디램에 있어서는 회로 선폭이 좁아질 수 있는, 이거는 상당히 이유브이가 어, 좋다, 불화아르곤보다. 쉽게 설명해서 얇은 펜을 이용하는 것처럼 웨이퍼의 미세한 회로 패턴을 그릴 수 있는 게 이유브이 특징입니다. 크레파스로 여러분 그림 그리는 거하고 어떤, 어, 미세 얇은 펜으로 그림 그리는 거하고 어떤 게 더 미세하게 회로 패턴을 그릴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이유브이죠. 그래서 자연스레 불필요한 공정수는 줄어들고 생산성은 높아지죠. 그래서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어, 이유브이 디램을, 어, 적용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자, 거기서 한 가지 제가 여러분 여기까지 오셨으면 조금만 더 들어갈게요. 자, 이번에 삼성전자가 물론 그 전에 작년 기술부터 여러 개의 레이어의 어, 극자외선 어, 이유브이 기술을 적용한 게 최초로 적용을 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 또 이제 유전율이 높은 신소재를 활용해서 전하를 저장하는 예, capacitor의 어떤 용량을 높이는 이 한 단계 더 올라간 설계를 삼성전자 이번에 구현을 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번에 십이 나노, 십사 나노 디램부터 물론 이 다섯 개의 레이어의 이유브이를 적용한 기술을 개발을 했는데, 보통 업계, 아, 일단 여러분 레이어가 뭐냐면, 자, 레이어, 자, 반도체는 이 여러 층의 회로가 합쳐져서 종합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각 층을 레이어라고 불러요. 각 층을. 그래서 이 다층, 모든 층의, 어, 레이, 모든 그, 그 레이어에 이유브이를 적용을 하려고 하면 상당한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지금 다섯 개 레이어에 이유브이를 적용을 했어요. 현재, 어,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한 개 레이어에 이유브이를 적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어, 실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 분기에 컨퍼런스 콜에서 어, 디램의 한 개의 레이어에만 이유브이를 지금 도입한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상황, 지금이 만약에 틀리면, 지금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더 발전했다면 그 댓글로 달아주세요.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삼성전자가 이 다섯 개 레이어 이유브이, 레이어의 이유브이를 적용으로 확실하게 원가 절감을 경쟁사 대비하고 있다. 이건 제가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기술적으로 들어간 부분인데, 그만큼 삼성전자가, 그러니까 다른 이야기 다 여러분 제끼시고 삼성전자가 지금 이유브이 공정으로 디램을 하고 있는데 경쟁력이 상당히 좋다. 예, 그리고 그만큼 짧은 시간 안에 고성능 디램을 예, 많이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생산 단가도 그만큼 싸다. 경쟁력이 상당히 높다. 경쟁사들은 어, 지금 뭐 마이크론은 불화아르곤 공정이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유브이 공정으로 디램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상당히 힘들다. 거기에다가 조금 더 들어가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중국의 공장이 좀 많아요. 디램 같은 경우에 제가 오늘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삼성전자는 모두 디램 공장 라인이 우리나라에 있어요. 그래서 이유브이를 족족 들어오는 데 만큼 이유브이 라인으로 쫙쫙 깔고 있다라는 거. 지금은 좀 여러분들 힘드시겠지만 이제 터닝 포인트가 오는 시점에 본격적으로 디램이 이제, 이제 디디알 파이브가 이 서버 쪽이 좋아지는 시점에서는 삼성전자 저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